일단 영상을 준비해 주시고요. 기존의 영상에 보면 오디오 트랙이 있는데 가능하면 새로운 오디오 트랙에서 추가적인 오디오를 위치시키는 게 좋습니다. 오디오 트랙을 분리함으로써 차후에 발생할 수 있는 수정에 있어서 편하게 작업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영상이 준비되었으면 할아버지 영상의 길이를 살짝 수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길이를 맞추어서 자기가 쓸데없는 부분은 좀 잘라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영상이 이렇게 준비 다 되었으면 저는 지금 오디오 트랙이 4개가 생겼는데 여기서 사용하지 않는 오디오 트랙은 음소거를 시킵니다. 자, 다음에는 퓨전으로 넘어와서요. 퓨전에서 보시면 Shift Space를 누르면 이렇게 간단하게 function들을 찾을 수가 있는데 여기서 delta key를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추가하시고 그냥 저기 포인트에서 녹색을 클릭하시면 뒤에 있는 크로마키 그 색깔이 사라지거든요. 이게 끝입니다. 그냥 앞에 와서 다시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영상이 입혀졌죠. 근데 할아버지 위치랑 크기를 조정하시고 싶으면 퓨전에 가서 퓨전에서 transform이라는 게 있습니다. Transform을 추가해 줘 가지고 할아버지의 크기를 줄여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transform을 추가해 주시고 수정은 왼쪽 부분에서 이렇게 크기도 줄이고 위치도 좀 줄여주면 됩니다. 자기가 원하는 부분에 이렇게 위치를 시키시면 됩니다. 예, 끝입니다. 쉽죠? 고맙습니다.